안녕하세요, 여러분. 텍사스는 건조한 사막과 험준한 언덕, 울창한 숲과 비옥한 평원에 이르기까지 광활하고 다채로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며 이는 야생돼지가 번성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텍사스에는 약 260만 명이 넘는 인구가 거주하며 미국 야생돼지 개체수의 거의 절반이 이곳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농작물, 가축, 재산, 그리고 토착 서식지 파괴로 인해 연간 5,200만 달러의 손실을 초래하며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텍사스에서 야생 돼지들이 일으키는 구체적인 피해는 무엇이며 지역 사회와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함께 탐구해 보시고 최신 소식과 통찰력을 얻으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텍사스의 야생 멧돼지는 옥수수밭을 황폐화시키는 것으로 악명 높으며 농부의 수확을 망칠 수 있는 광범위한 파괴를 초래합니다. 이 동물들은 적응력이 뛰어나 먹이를 찾아 땅을 파헤치는 경우가 많으며 옥수수를 뜯어먹고 그 과정에서 밭에 피해를 입힙니다. 야생 멧돼지는 보통 옥수수밭 안팎에 둥지를 틀거나 웅덩이를 파고 휴식을 취하거나 번식하는데 이로 인해 피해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텍사스 농부들은 야생 멧돼지 활동으로 인해 매 수확 시 옥수수 수확량의 최대 30%를 잃을 수 있으며 피해 정도와 시장 상황에 따라 에이커당 200달러에서 300달러에 달하는 재정적 손실을 입습니다. 텍사스의 야생 멧돼지 피해는 시골 지역에만 국한되지 않고 도시 지역에서도 점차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도심 지역, 공원, 심지어 학교 운동장까지 침범하여 잔디밭을 뿌리째 뽑고 정원을 파괴하며 관개 시스템을 손상시킵니다. 해리스 카운티에서만 야생 멧돼지로 인한 피해액이 매년 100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주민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텍사스 공원 및 야생동물국, 지역 동물관리국, 그리고 민간 야생동물 관리 회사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텍사스주는 야생 멧돼지로 인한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정책을 시행하고 있을까요? 텍사스의 야생 멧돼지 사냥은 정해진 계절 없이 연중 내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냥꾼들은 언제든 원하는 시간에 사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냥꾼들은 야생 멧돼지가 가장 활동적인 시간인 밤 8시에서 새벽 5시 사이의 야간 사냥을 선호합니다. 야생 멧돼지는 사냥감이 아닌 동물로 간주되어 연중 사냥이 가능하지만 텍사스에서 합법적으로 야생 멧돼지를 사냥하려면 텍사스 공원 및 야생동물국, Texas Parks and Wildlife Department에서 유효한 사냥 면허를 취득해야 합니다.
또한 거주자 사냥 면허는 $25, 비거주자는 $315를 내야 합니다. 텍사스에서 야생 멧돼지 야간 사냥을 성공적으로 마치려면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텍사스에서 야생 멧돼지 야간 사냥에 가장 흔히 사용되는 무기는 소총입니다. 223, 308, 30대 06 등 널리 사용되는 구경은 인도적인 사냥에 필요한 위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소총에는 종종 야간 투시경이나 열화상 조준경이 장착되어 있어 어둠 속에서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으며 모델과 기능에 따라 가격은 $1,000에서 $5,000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사냥꾼들이 어둠 속에서 야생 멧돼지를 효과적으로 추적하고 사냥하기 위해 사용하는 최첨단 기술과 장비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소음기 사용도 흔한데 총소리를 줄여 무리의 뿔뿔이 흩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여러 발의 사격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야간 사냥 시 시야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야간 투시경, 열화상 카메라, 강력한 손전등과 같은 첨단 장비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장비는 어두운 환경에서 야생 멧돼지를 탐지하고 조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냥꾼이 멧돼지를 발견하면 침착함을 유지하고 정확한 사격 위치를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멧돼지를 효과적으로 사살할 수 있는 거리는 사냥꾼의 무기와 기술에 따라 보통 50야드에서 150야드 사이입니다.
이 거리에서 사냥꾼은 멧돼지의 심장과 폐와 같은 중요 장기를 조준하여 빠르고 인도적인 사살을 보장합니다. 그렇다면 멧돼지를 사냥할 때 어떻게 빠르고 인도적인 사살을 할 수 있을까요? 인도적인 도살을 위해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돼지의 앞 어깨 바로 뒤쪽, 심장과 폐를 조준합니다. 이 부위에 정확한 사격을 하면 출혈이 빠르게 진행되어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 부위는 중요 장기가 풍부하여 인도적인 도살을 위한 가장 확실한 표적이기 때문에 선택됩니다. 동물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줄 수 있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사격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냥꾼은 사냥을 갈 때마다 포획한 돼지의 수, 사냥 장소, 그리고 주목할 만한 관찰 사항과 같은 중요한 세부 정보를 기록해야 합니다. 텍사스는 야생돼지 사냥에 대한 보고를 의무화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러한 정보를 텍사스 공원 및 야생동물부에 제공하는 것은 주 야생돼지 개체 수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사냥꾼은 데이터를 공유함으로써 야생돼지가 텍사스의 농업, 재산, 그리고 천연자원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완화하기 위한 더 광범위한 노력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